네, 안녕하십니까. 자연속난원입니다. 오늘은 다솔나는 사장님과 함께 진주 수곡면으로 산행을 왔습니다. 좋은 개체 나타나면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산행 몇 시간 만에 만나는 입변 개체입니다. 생각만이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아, 엽성 좋습니다. 입장도 새 입장입니다. 딱. 요도 지금 보이는 것 같습니다. 더 잘 찾아보겠습니다. 요 개체도 엽성이 좋습니다. 정말. 그래. 정말 배불떼기 환엽변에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요게 좀 붙어있긴 해도 요건 다 토끼가 뜯어먹었습니다. 저기도 있고 저기도 여러 군데 보입니다. 개체도 정말 배골 깊고 엽성도 어마어마하게 좋습니다. 이것도 오늘도 간단하게 여기 하고 또다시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산행하면서 요즘 진드기 모기 필수입니다. 필수이고 깔딱모기도 많이 달라들고 또 열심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에 담을 만한 개체가 있어 또 영상에 담아봅니다. 정말 동그랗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안에 입장도 두 개 겹쳐 있습니다. 새끼 요 입장도 동그랗습니다. 전형적인 마루가다변입니다. 마루가다변. 이거는 대쪽에 붙어 있어도 모촉 또한 이렇게 아주 동그랍니다.
정말 분이 심어서 한번 키워볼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주변에 이런 게 더 놀 것도 같습니다. 진짜 동그랗습니다. 아, 그 주변의 난들이 이렇게 다 마루가답니다. 이 끝이 동글고 엽성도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이거부터 있어도 정말 변이나 변이나 엽성이 너무 좋습니다. 이 변발이 아, 엽성 좋고 진녹이 아무것도 안 붙어 있습니다. 생강근이 그대로 보입니다. 아, 요런 개체 찾으려고 많이 돌아다닙니다. 기부도 아주 맑고 묻혀있지 않은데 기부에 요래 살짝 시로도 보입니다. 아주 약하게 기부가 아주 맑습니다. 묻혀있지나 그런 게 아닌 기부 서반으로 보입니다. 정말 아주 약하게 실로도 보입니다. 아, 호머니던 계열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요 입변 개체와 입엽성 개체가 동시에 존재합니다. 이래. 아, 요런 거는 엽성 좋습니다. 정말. 요것도 입변 개체, 입변 생강근, 요것도 생강근. 요거는 살짝 그래 노대가 나갖고 무늬가 든 것처럼 보입니다.
여기는 정말 엽성 좋습니다. 딱 입엽성의 개체입니다. 토끼, 토끼가 하나도 안 뜯어먹었습니다. 요건 그대로 분채 키워도 되겠습니다. 이것도 입변. 열심히 돌아다니 이런 게 보입니다. 정말. 이런 거는 여기 모촉이 붙어있어도 정말 엽성 좋습니다. 그야말로 입변입니다. 입변. 여기도 엽성 좋은 녀석이 있습니다. 이게 쟤도 생강촉인데 엽성 좋습니다. 정말. 아, 완전히 빳빳합니다. 정말. 요것도 같이 이렇게 기르면 되겠습니다. 좋죠. 이런 생강근이 다 보입니다. 이 산지는 그래도 입변 좋은 개체들이 많이 나옵니다. 여기도 있습니다. 이것도 다 입변 개체입니다. 이렇게 아주 작게. 요것도 엽성 좋고 요것도 엽성 좋습니다. 요거만 떨어져서 그렇지. 요거는 정말 엽성 좋습니다. 오늘은 정말 산지 선택을 잘한 것 같습니다. 오늘은 산지 선택을 잘했어요. 엽성 좋은 입변 개체들 많이 만나고 가는 것 같습니다. 광수씨는 어디로 갔는가 보이도 안 합니다.
조금 더 입변 개체들 더 찾아보고 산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말랑말랑하게 목이버섯이 이렇게 많이 붙어 있습니다. 잘 말려서 한 끼는 된장국 해 먹을 수 있겠습니다. 정말. 주변에는 없습니다. 요거만 탁 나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은 정말 토끼가 진짜 하나도 안 뜯어먹었습니다. 어지간한 집제품으로 키워진 입변 개체만큼 좋습니다. 이것도 깨끗합니다, 정말. 여기 정말 이런 개체들은 연습, 연습 삼아서 한번 키워도 될 만한 그런 개체입니다, 진짜. 예. 이 끝이 요런, 요 조금 데미지가 있어요. 요런 거는 정말, 하하, 나름 이쁩니다. 오늘도 그만 여기서 산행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나름 엽성 좋은 입변 개체 많이 만나고 하산합니다. 산행이 힘들어도 나름 이런 좋은 개체들 만나면 산행의 피로도 확 풀리는 것 같습니다. 정글 숲을 헤치고 나옵니다. 정말, 아유,